오늘 아침도 무척 흐리군. 오는 내내 햇볕이 맑은 날이 하루도 없었어요. 아, 분주하다. 아침 6시. 여기 뒤에 보이는 건물들은 전부 다 식당 거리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깨끗해요. 아, 이쁘다. 아, 여기입니다. 아, 밤에 달랏 야시장이 열렸던 데인데 지난번에 밤에 왔을 때 여기가 전부 다 옷가게였어요. 그쵸? 근데 아침에 왔더니 꽃가게로 다 바뀌어 있어요. 전부 다. <laughs> 이렇게 다르네. 여기 전부 다 푸드트럭 같은 거 다 있었던 자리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밤에는 이 꽃가게가 문을 닫고 그 앞에다가 천막을 치고 옷을 팔았던 거구나.
네, 그 앞에다가 쫙
네. 두 가지로 활용하는 예다.
우리가 저 안을 안 들어가 본 거네. 저쪽이 달랏시장이 뒤쪽으로 쫙 이렇게 있는 건데.
조금밖에 안 이쪽 골목밖에 안 봤던 거 제대로 한번 구경을 해보자.
어디 유명한
저 뒤에 써놨어요. 이게인데 밤이면 그 예쁘다는 저 계단에서 베트남 스타일의 피자 먹는다는 저 계단이 아침의 모습은 그 옆에 스타벅스가 있고 평범한 계단.
Biết chứ mình đâu có biết đâu mình.
이름이 뭐야?
몰라.
이름이 뭘까요? 양 뭐?
얌? 이거 뭐지?
얌? 이름이 뭐야? <laughs>
아이씨, 이거 끄집어야 되는데. 물어봐야지.
아, 이게 하우래요.
저건 또 돈 줘야지.
아, 여기는 계란. 여기 닭. 오, 내장 종류도 이렇게 따로 파시는구나. <laughs> 닭장 속에는 닭들이, 오, 맛있겠다. 이게 얼마야? 두 개에. 눈치껏. 만동인가? 2만동이네.
하나에 만든 거구나.
이건 지하시장.
여기는 고기가 깔끔하게 손질돼 있다. 와. 얌.
얌 맞아요, 얌. 우리나라 이쪽 이름 잘 모르겠는데 얌은 맞아요.
진짜 얌일 거야. 맛있어요. 땅콩 가루와 뭐가 소금과 설탕과 섞인 가루를 함께 주시네요.
소금과 설탕 섞인 것들을 줘.
안녕. 이런 누워버리네. 계단은 한번 올라가 보는 걸로. 밤에 앉아서 피자는 먹지 않더라도. 아, 숯불에 와플을 굽네. 진짜 얄팍한데 저건? 오. 여기는 가우스 카페래요.
되게 많아.
이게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체인점이래요.
아, 그래서 여기에 아보카도와 같이 있는 거 그냥 두리안도 같이 있고.
네. 아보카도 아이스크림도 있고 아보카도랑 두리안 믹스된 것도 있고 유명하대요. 이따가 제가 와보겠습니다. 여기가 반미 맛집이래. 달랏에서 가장 유명한 빵집이라네. 그래서 반미를 사러 왔다. 아침으로. 이제 반미를 산 다음 커피숍으로 갈 거야. 커피숍에 가서 사서 이것을 먹을 거야. 아,
그거 같아.
햄 2개 들어갔고. 저게 egg인가? <laughs> 아이스 케이크네.
어,
아이고, 아이고. 진정한 치킨햄에다가 찹쌀밥, 그쵸? 여기 나뭇잎, 뭐지? 바나나 잎.
Egg special.
오케이. 훌륭해. 맛있어요? 뭐 많이 들었나요? 아, 이게 egg구나.
Egg는 뭐 별거 없어요.
이게 special은.
얘가 제일, 제일 싸요.
Special은.
Egg는 15,000밖에 안 해요.
아, 이 special이 비싼 거.
이건 35,000원. 아, 맛이 유연해, 아주.
계란이 너무 맛있다, 세연아.
1,900원, 1,000원.
그러니까 하루 식대가 10,000원 나오기가 참 힘들어. <laughs> 아, 왜 오늘 먹었던가. 여기 3일씩이나 있었는데. 앞으로 오늘 세 끼는 다 반미다. 아, 이건 진짜 집에 사가고 싶다. 팔 수가 없는 게 너무 안타까워. 위에 코코넛 푸딩이고 밑에는 코코넛 실제 과육 들어있고. 이게 17,000동. 담아온 커피에다가 요거트에다가 커피를 딱 넣었어요. 베트남 그 현지 커피요.
아,
야, 집에서 요거트 만들어서 에스프레소 내려서 부어 먹어야겠다.
어떻게 잘 어울리지?
Good idea. 아, 진짜 맛있어. 오, 아이디어 good. Egg 커피가 egg art, 커피 아트가 너무 멋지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여기 콩카페, 오른쪽 콩카페고 바로 왼쪽이에요.
아, 이게 한번 들어가 봐야지 알죠.
일단 들어가 봐야겠어요. 그 커피 하나만 시켰어요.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45,000원. 45,000원.
담배 연기가 너무 심해요. 네, 오늘도 변함없이 나오는 배 나왔어요. 한 20분 걸린 것 같아요. 끝내준다. 크리스마스 로컬 분들만 오는 데라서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해요. 아, 여기.
오, 탈락.
아, 이걸 이제야 오다니. 아, 빨리 왔어야 했는데. 이렇게 온도 유지 잘 해. 그림 같은 집.
핑크성당 가는 길에 있는 집.
오늘은 하늘이 조금 맑다. 이야, 이게? 아, 예쁘다. 카페 이름이 요거였어. 핑크 성당 가는 길인데 골목골목이 다 이런 카페예요. 너무 예쁘다. 보라색 꽃. 와. 여기는 핑크 성당 주변 모습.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상하네. 어휴, 성당 부지가 상당히 크네. 핑크 핑크. 와, 주변도 너무 예쁘다. 도로 맞은편에 우리와 같은, 아니 길 찾느라고 바쁘시네.
저기 여기 있어.
린선사 왔어요.
가우디? <laughs> 칼국수 집인데 맛있다고 해서 가기는 갑니다. 분위기는 이렇고요.
좋아요. 먹어볼게요.
잭프루트 한 번 더, 손질해 주는 줄 알았더니 겉딱지만 깎아주시는 거였구나. 달랏대학교 구경하러 왔습니다. 반겨주네요. 정문 통과. 수학교육, 영어교육 뭐 이런 교육과들이 많네요. 나무가 엄청난데? 이거 왼쪽에 있는 게 대학교가 학교 평가 기준을 충족했는지 충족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설명서예요. 그리고 여기 국립대학교고 한국어학과가 있대요. 방의 동들이 너무 다 예뻐요. 학교 같지 않고 전원주택 같아요. 재밌다. AI 교육센터래요. 달랏 세종학당이라고 써 있어요. 와, 써놨네요. 세종학당이라고 써놓기는 했는데 너무 지나치게 고즈넉해요. 야, 이건 정말 잘못됐다. 저 위에다가 가라데 도 이렇게 써놨어요. 이거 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수정을 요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앞에서 좀 하는 곳이
와, 그러게 말이에요. 한국 문화가 완전히 잘못 알려져 있네. 프랑스어인데 이것도 막 <laughs> 무슨 말인지 번역을 해서 봐도 무슨 말인지 제가 모르겠네요. 여기 정면에 있는 이 건물이 도서관 건물이라고 합니다. 이 전체가 도서관 건물인가? 도서관 내부입니다. 저기 소타라니. 아, 이쪽이 도서관 정면이었어요. 학생들이 저걸 연습하고 있어요. 단체로.
이거는 진짜 유럽풍 동네 같다.
예.
조금만 건물을 조금만 좀 고치면 유럽 건물하고 거의 스타일이 비슷한.
예.
그 성지에 있는 그러한 교과적인.
학교가 view가 이렇게 좋아도 되는 거야?
자매결연 같은 거 되어 있나 봐요. 이런 게 왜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게 이렇게 써놨구나.
여기 실제 학당이 있고.
궁금하니까 또 들어가 봐야죠. 이 대학교 강의실이에요. 한국어 수업 중이에요. 네, 오른쪽하고 왼쪽에 강의실이 있는데 학생들이 꽉꽉 차 있어요. 아버지 어머니하고 가르치고 있어요. 이야, 이렇게 열망이 강하다니. 학교 안에 있는 호수. 아, 걸어가는데 이런 게 짠 나타나네요. 가볼게요. 와, 멋지시겠습니다.
Can I order just beer? This one and this one small.
바나나 맛이 아니고 cumin 맛?
네.
Cumin 맛? 바나나 맛도 있네.
이거 먹어보고 혹시 저 저기 하면.
네, 네.
Is it ginger? 아, 진짜. Ginger. 오케이.
아, 이거는 cumin 들어간 거래요.
이거
Ginger beer래요. 이거는 Cumin beer.
커피에 들어가는 밀 beer.
알코올이 들어간 연한 생강차.
아.
이쪽은 그냥 맥주. 아유, 언제 집에 갈까?
볼까?
<laughs> 정말 즐거웠다. 여긴 문라이트 카페 커피를 마셨기 때문에 마실 순 없고 구경만. 아, 예쁘죠? 아, 몰랑몰랑하다. 라이스 페이퍼 위에다가 계란이랑 파 이렇게 한 거 띠디디딕 올리고.
저거 세 개, 저거 세 개 계산한 것 같아요, 지금.
아,
네, 네 개.
그 위에다가 토핑 이제 뿌려주는 거군요.
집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저거 있잖아, 밑에. 저거만 있으면 하잖아.
여기는 또 하노이 올드타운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달랏이 골목 투어 한번 해보시면 참 재미날 것 같아요. 길 사이사이가 특징이 다 달라요. 계란빵이 이렇게 인기가 좋을 수가? 여기 와서 계란빵 장사해야 되나? 시장 있는데 그 근처에 <laughs> 환전하러 왔어요. 5만 원이 84만 동이구나.
So, 10만?
토핑이 엄청나다, 엄청나. 확실히 말아버렸어. <laughs> 견과류 확실히 올렸어.
아, 바나나구나.
치즈에다가 뭐 올린 거고.
치즈 올린 거.
이게 그 뭐지, 돼지고기 그거 건조 돼지고기 올린 그런 거잖아.
그거 갈아서 뿌린 거지?
이거 치즈케이크인 것 같아요. 네. 빵 가져와서 토핑 자기가 고르고 무게로 계산하는 거네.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가 고기 완자 같은 거구나. 아, 예, 괜찮겠. 오이 있고 고수 있고 무쌈, 햄, 치즈.
치즈, 심지어 생선. 케밥 할 때처럼 썰어서 넣는 거네요. 같은 거 있어요. 여기서 살고 싶다. 빵천국. 알차였어. 저거 빼면 안 될까?
늦었어.
아, 안 먹고 싶다. 어? 아, 고구마야. 성 니콜라우스 성당. 토요일이잖아요.
네.